강원도 춘천은 그가 나타나기 전까지 축구 불모지라 불리는 곳이었다. 프로축구단도 없고 시설도 부족했다. 그곳에서 한 소년이 꿈을 키웠다. 손흥민이었다. 2020년 세계적인 스타가 된 손흥민이 결심했다. 고향에 뭔가 해주고 싶다. 손흥민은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손흥민 체육공원 건설이었다. 2만 3천평 부지에 축구장 2개, 풋살장 1개를 건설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걸 개인 사비로 했다는 것이다. 춘천시나 다른 지자체 지원은 전혀 받지 않았다. 왜 지원을 안 받았을까? 손웅정 감독은 말했다. 지원을 받으면 간섭이 따라옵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하고 싶었습니다. 완전히 독립적인 운영을 원했던 것이다. 그렇게 강원도 춘천시 동면 감정리에 손흥민 체육공원은 건설되었다. 체육공원에는 손흥민 기념관도 있다. 그의 성장 과정과 트로피들이 전시되어 있다. 아이들을 위한 축구 아카데미도 운영한다. 미래의 손흥민들을 키우기 위해서였다. 일부는 시민들에게 자유 개방할 것이라고 손웅정 감독은 약속했다. 춘천 출신 소년이 고향에 선물한 꿈의 공간에서 또 다른 손흥민이 나올 수 있을까?